윤석열 대통령은 여소야대의 이십이 대 국회에서 적극적 대응을 주문하면서 자신에게 요청하면 대통령의 권한도 쓰겠다고 언급한 것으로 보입니다. 야당은 대통령의 권한을 두고 계속 법안 거부권을 행사하겠다는 뜻이냐며 반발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수도권과 대구 경북 지역 국민의힘 초선 당선인들을 관저로 불러 저녁을 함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 대통령은 여당이 백팔 석 소수인 이십이 대 국회 상황에 대해 우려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복수의 참석자들은 앞으로 야당과 싸울 일이 많으니 마음의 준비를 잘해야 된다. 여당이 소수더라도 주눅들지 말고 당당하게 임하라. 거대 야당이기 때문에 여당 의원으로서 소신껏 싸워달라. 윤 대통령의 당부가 이어졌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대통령의 권한에 대한 언급이 있었다는 게 참석자들의 전언입니다. 참석자들은 윤 대통령이 그 권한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다고 전했지만 더불어민주당은 거부권을 계속 행사하겠다는 의미라며 반발했습니다.
민심의 경고를 무시하고 거부권을 남용한다면 그 책임을 져야 할 것임을.
윤석열 대통령이 거대 야당에 대한 강경 대응을 당선자들에게 주문한 가운데 당내에선 이번 총선 결과를 두둔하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공천 책임자였던 정영환 공천관리위원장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 면서도 국민들이 희망을 주셨다 고 말한 것입니다. 연일 총선 참패 책임론을 부각시켜온 홍준표 시장은 즉각 참패 원인을 제공한 사람이 뻔뻔하게 나와서 자화자찬이라니 어이가 없다 고 비판했습니다.